꽃바침. 그룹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 Proof의 첫 번째 씨디 tracklist가 공개되자 전세계 팬들이 열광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구일 공식 에스엔에스에 Proof의 첫 번째 씨디 수록곡이 담긴 이미지를 올렸는데요. tracklist에는 새 앨범의 로고와 함께 총 열아홉 곡의 제목이 나열돼 있었습니다. 미발매곡 Born Singer를 시작으로 방탄소년단의 역대 앨범 타이틀곡이 시간 순서대로 총망라됐는데요. 다음 달 십 일 발매되는 Proof는 방탄소년단의 데뷔 후 구 년의 활동이 함축된 anthology 앨범으로 총 세 장의 씨디로 구성됩니다. 그중 첫 번째 씨디는 방탄소년단 연대기나 다름없다고 했는데요. 이번 앨범에 대한 정보들이 하나둘씩 나오자 팬들은 뜨겁게 열광하고 있는 가운데 첫 번째 씨디의 tracklist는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번 앨범에 대한 팬들의 반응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 Born Singer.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에 이천십삼 년 공개한 미발매곡 Born Singer가 수록되는데요. 소속사 빅히트뮤직은 방탄소년단이 다음 달 발표하는 새 앨범 Proof의 Born Singer가 리마스터링돼 실린다고 구일 발표했습니다. Born Singer는 힙합 뮤지션 제이콜의 노래에 데뷔한 달을 맞은 방탄소년단의 소감을 진솔하게 풀어낸 곡으로 지난 이천십삼 년 칠월 무료 음원으로만 공개된 바 있었습니다. 앨범을 통해 발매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Proof 앨범 수록을 위한 리마스터 작업을 거쳐 재탄생됐습니다. 국내 아미들은 Born Singer가 첫 곡으로 들어가자 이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Born Singer는 반칙이지. Born Singer라니 나 울어. Born Singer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Born Singer 아나 찐 눈물나. Born Singer 콘서트에서 들으면서 펑펑 울었던 거 생각난다. 음사에서 듣게 된다니 펑펑 울던 윤기 생각나네. 다 생각이 있어서 anthology 앨범 내는 것일 텐데 화부터 내는 거 이해가 안 갔어. 역시 내 믿음은 틀리지 않았다. 응원할게. Born Singer 미쳤다. 아미들은 Born Singer가 앨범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것에 대해 놀라면서도 이같이 눈물이 난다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한 커뮤니티에서는 Born Singer를 첫 곡으로 선정한 것을 두고 신입생 들어오는데 전설의 복학생이 등판해버린 방탄소년단 새 앨범 상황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anthology 앨범 첫 번째 씨디의 tracklist가 떴고 신곡인 Yet to Come이 포함되었는데 일 번에 Born Singer가 있어서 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다고 표현했습니다. Born Singer는 방탄소년단이 데뷔하고 한 달 후에 공개한 무료 음원으로 방탄이랑 팬들의 눈물 버튼 같은 곡인데 그동안 음원 사이트에서는 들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Born Singer의 가사에서 매 순간마다 자신에게 다짐해 초심을 잃지 않게 항상 나답게 처음에 나에게 부끄럽지 않게 라는 말은 막 무명의 가수로 시작했던 방탄소년단의 꿈과 희망을 말해주었는데요. 지금 시점에서 이 노래는 방탄소년단이 지키고 싶은 초심을 대변해주고 팬들에게는 짠한 감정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팬들은 이 게시물의 재밌는 사진들로 지금의 상황을 표현했는데요. Born Singer의 등장에 이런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니 Born Singer라잖아. 예투야 그렇게 됐다. Born Singer를 어떻게 이겨요. Born Singer는 치트키야.
베스트 앨범 느낌이라 아쉬웠는데 본싱어라니 약간 마음이 녹네. 씨디원에 최신작이 모여있으면 씨디투엔 뭐가 있으려나? 이. 전세계 아미들 반응. 방탄소년단이 새 앨범 첫 곡을 본싱어로 하면서 국내 아미들은 물론 전세계 아미들은 하나같이 감동적이라고 반응했는데요. 팔 년 전에 유튜브에 올린 본싱어 노래에 해외 팬들은 이 같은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아미들을 믿어요. 우리는 방탄소년단 같은 걸 대체할 수 없어요. 그들은 내가 가족처럼 느끼는 유일한 케이팝 그룹입니다. 사랑스러운 아미, 그룹으로 성장해가는 모습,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분들이 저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지 직접 보셨을 때 이 곡이 더 와닿네요. 오랜 시간이 지난 후 그들이 이 노래를 연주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스포티파이에서 이 노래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보석이 증거의 일부라는 것이 매우 기쁩니다. 이 노래는 비티에스와 아미를 위해 매우 특별합니다. 난 내 아들들이 너무 자랑스러워. 그들이 해냈어. 그들은 나에게 얼마나 중요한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 노래는 그들을 만났을 때를 생각나게 하고 그들이 얼마나 멀리 왔는지 보며 행복의 눈물을 흘리며 나를 매우 행복하게 만듭니다. 나는 그들을 사랑합니다. 언젠가 그들을 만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새 앨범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너무 아름다운 노래, 이제 이십사 시간 연중무휴로 듣겠습니다. 그리고 본싱어는 이제 구 년 후의 앤솔로지 앨범의 오프닝 트랙입니다. 얼마나 많이 만들었는지 보세요. 자랑스럽다고 말하는 것은 절제된 표현이지만 여러분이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을 정말 사랑합니다. 이 노래는 가장 감동적이며 들을 때마다 당신의 꿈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영감을 주기 때문에 눈물이 날 것입니다. 거의 사 년이 흘렀다. 경제적으로 어려운 작은 회사에 와서 배우를 살 수 없어서 뮤비의 스태프를 사용, 적은 예산, 과소평가, 부족한 비주얼에 대한 반발, 각 멤버의 문제, 국제적으로 유명해지고 세계적인 인지도, 수상 이후의 수상, 베스트셀러 앨범, 가장 유명한 아이돌 그룹 중 하나인 유튜브의 수백만 조회수, 그리고 비비엠에이 상을 수상한 최초의 케이팝 아이돌 그룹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무에서 이뤄냈다. 그들은 정말로 바닥에서 시작하여 정상에 올랐습니다. 그들은 성공에 도달했고 계속해서 더 멀리 도달할 것입니다. 그들은 정말로 타고난 가수입니다. 나는 이것을 듣는 내내 울었다. 드디어 이 걸작이 발매 구 년 후인 이천이십이 년 스포티파이에서 공개됩니다. 방탄소년단은 데뷔 때부터 함께하지 못한 사람으로서 처음부터 방탄소년단과 함께하지 못한 것이 항상 아쉽고 미안했고 그때로 돌아가 그 시절을 다시 만날 수만 있다면 항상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새 앤솔로지 앨범 프루프는 잃어버린 시간을 지금 만회할 수 있기 때문에 나에게 많은 의미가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이 그들의 스포티파이 재생 목록에 이 노래를 갖게 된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처음부터 널 응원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약속할게. 끝까지 널 응원할게. 뒤늦게 방탄소년단의 팬이 된 전세계 아미들은 이 곡이 나왔을 때 함께하지 못했다며 이번 앨범 첫 곡으로 등장하면서 방탄소년단의 시작에 대해 느끼는 뭉클한 감정을 공유했습니다. 삼. 두 번째 씨디. 그룹 방탄소년단이 새 앨범 프루프의 두 번째 씨디 tracklist를 십 일 공개됐습니다.
앞서 공개된 Proof의 첫 번째 씨디 tracklist가 역대 방탄소년단 앨범의 타이틀곡을 총망라했다면 두 번째 씨디 tracklist는 일곱 멤버의 서로 다른 색깔과 매력을 담은 솔로곡과 유닛곡들로 구성됐는데요. 신곡 달려라 방탄을 시작으로 인트로 페르소나, 스테이, 보조개 등 일곱 멤버가 따로 또 같이 호흡을 맞추는 총 열다섯 곡이 담겼습니다. 달려라 방탄은 방탄소년단의 리얼리티 웹예능 프로그램의 제목이기도 한데요. 방탄소년단이 이천십오 년 팔월 일일부터 네이버 브이앱을 통해 공개하다 엠넷, 글로벌 커뮤니티 플랫폼 위버스 등을 통해 선보인 달려라 방탄은 무대 위 강렬한 모습과 달리 멤버들의 다양한 매력을 담으며 이 팀이 인기를 얻는 데 기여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달려라 방탄을 어떤 장르로 만들어 무슨 메시지를 담을지 팬덤 아미의 관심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국내 아미들은 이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달방 주제가가 아니라 신곡 이름이 달려라 방탄인 거지? 약간 흥탄소년단이나 진격의 방탄처럼 신나면 좋겠다. 개인적인 최애 노래라. 달방 너무 좋다. 아, 달방 기대돼. 전세계 비티에스 팬들은 이번 앨범을 기대하면서 설레이는 마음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